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모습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 돌립시다 같이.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칠 년을 며칠같이 보낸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야곱이 길을 떠났습니다. 형님의 보복이 두렵기도 하고 목숨이 위태함을 깨달아가지고 어머니 리브가가 보냈어요. 그래서 걸어가는 그 길이 결코 만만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외롭고 고독한 길이고 또 두렵고 무서운 길이기도 했습니다. 그 길 먼 여정을 드디어 여행을 해서 무사히 도착을 했는데 1절에 보니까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냐면 하란입니다. 하란. 하란에 도착을 했는데 그동안 홀로 여행을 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긴장이 되었겠어요. 마음의 긴장도 되고 힘들고 두렵기도 하고 했는데 무사히 탁 도착하니까 마음에 안심이 되잖아요. 그래서 하란에서 야곱이 제일 먼저 지금 삼촌 라반의 집을 찾아야 되는데 자기는 태어나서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요. 그냥 말만 듣고 간 거지. 하란에 사람들이 뭐 많이 살지 않습니까? 몇 가정밖에 안 사는 그런 동네가 아니거든요. 하란이 상당히 큰 동네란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찾더라고 하는 것은 마치 서울에서 김서방 찾는 거하고 비슷할 겁니다, 아마. 근데 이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요, 항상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정확하세요. 수많은 동네가 있는데 하란에 라반이 살고 있는 그 동네로 정확하게 인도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요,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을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을 그냥 대충대충 대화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워낙 정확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대할 때도 정확하게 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란에서 삼촌 라반의 집을 찾아야 되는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 일하는 사람들을 찾는데 목동들을 찾는 거였어요. 목동들을 찾아서 목동들을 통해서 소식을 알아보는 겁니다. 그 동네 소식을. 그래서 간 곳이 어디냐? 우물가예요. 목동들이 모여서 양떼에 물을 먹이는 그 장소를 찾아간 거죠. 거기서 양떼를 먹이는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야, 라반이라는 분이 계시냐고. 아, 어디 있다고. 그럼 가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고 하는데 마침 희한하게도 누가 와요? 예, 라반의 딸, 둘째 딸 라헬이 양떼를 데리고 양에게 물을 주려고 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창세기 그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이 하란에 보냈을 때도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종을 보냈는데 그 종이 가는 곳에 정확하게 하필이면 리브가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그러신 분이라니까요. 정확하신 분이라니까. 그래서 목동들이 모여서 물을 먹이고 있는데 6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의 말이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방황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야곱이 라헬 삼촌 라반의 딸이 온다는 말을 듣고 딱 보니까 오고 있는데 그 딸이 뭐 아름다운지 어떤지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너무 반가운 거, 너무 반가운 거. 그래가지고 얼른 뛰어가가지고 처음 보는 처녀에게 입을 맞춥니다. 입을 맞추고 반가워서 끌어안고 우는 거예요. 마음에 그동안 지나왔던 그 긴장했던 마음에 진짜 물 녹듯이 확 녹아내리면서 그냥 눈물이 자동적으로 흘러나오는 겁니다. 그동안 고생했던 거, 힘들었던 거, 무서웠던 것, 이런 감정들이 막 뒤섞여가지고 막 눈물이 흘러내리는 거죠. 우리가 볼 때는 아이고 저런 칠칠맞으면서 <laughs> 역시 야곱이 야곱이구나. 아이고 저렇게 마음이 쫄아가지고 어떻게 큰 대장부가 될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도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소리내어서 우는데 그 모습을 보고 그 자기 자신이 말하기를 나는 너의 아버지의 생질이다, 조카다 이러면서 막 자기 얘를 소개를 할 때 너무 놀래가지고 이 라헬이 자기 아버지한테 뛰어갑니다. 뛰어가서 어떻게 소개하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내 말 좀 들어보세요. 세상에 저 멀리 살고 있는 우리 그 아버지 조카가 지금 왔어요. 한번 만나보세요. 이래가지고 만나봤는데 만나니까 여러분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여러분 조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조카를 처음 보는 거거든요. 라반이 너무너무 반가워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정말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구나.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구나. 그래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을 우리 인생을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노래하는 거예요. 사무엘하 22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제가 볼 때는 이 야곱이 얼마든지 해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었어요. 정말 홀로 걸어오는 그 인생, 그 여정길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에요. 도적떼들이 얼마든지 출몰할 수 있고 환경이 열악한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지키시는 요새가 되어주시고 또 그의 발걸음을 안전하게 인도하셔서 그를 하여금 정확하게 그가 가려는 목적지로 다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이런 하나님을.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길에 고단함을 느낍니까? 때로는 뭐가 좀, 때로는 힘든 일도 생기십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여러분의 보호자시고요, 여러분의 요새시고요, 여러분의 반석이시고요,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여러분 인도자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힘이라고 고백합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오늘도 그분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하죠, 감사하죠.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야곱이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응답을 벌써 받은 겁니다. 그가 기도했던 응답 그대로 받은 거예요. 이제 나머지는 돌아가는 일만 남아있는데 그 돌아가는데 20년이 걸렸어요. 돌아가는데 20년이 걸렸어요. 그건요, 그가 대가를 치러야 되는 시간이었어요. 그가 하나님 앞에서 불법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는 시간이 20년이 걸린 거예요. 그러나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잖아요. 때로는 잘못하잖아요. 그럴 때 있잖아요. 그래도 하나님 그거 가지고 그냥 무시해버리지 않으시고요. 하나님 그를 그것마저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분이 누구냐? 우리 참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제 거기서 삼촌과 만나서 계약을 맺습니다. 뭐라고 계약을 하냐면, 야, 조카야, 내가 너를 들여다 쓰는데 일을 시켜보니까, 이 성경에 안 나오는 이야기인데, 야, 너 참 일을 잘하네? 야곱이 좀 꼼꼼한 성격인 거예요. 여자적인 기질이기 때문에 꼼꼼한 사람이 일을 잘합니다, 여러분. 실수를 잘하지 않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그래서 이 일을 하는 거 맡겨보니까 너무 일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약을 맺자. 내가 너한테 삯을 줄게. 얼마 줄까? 말해봐라. 하고 얘기합니다. 그냥 자기가 얼마 주면 되지. <laughs> 삼촌한테 그럼 조카가 뭐 많이 달라 할 수가 없잖아요. 알아서 챙겨줘야지. 그런데 어쨌든 간에 야곱이 가만 생각하다 보니까 돈으로 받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는 거예요. 돈보다 더 좋은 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 거예요. 가만 보니까 그 라반의 집에 두 딸이 있는데 그 두 딸 가운데서 둘째 동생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가족들이요, 전부 다 미남 미녀입니다. 예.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전부 다 미남 미녀예요. 이삭도 미남이죠. 리브가도 미남이에요. 그러니까 리브가가 미남이라는 얘기는 라반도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라반도 굉장히 미남인 거예요. 무슨 미스 코리아, 미스터 뭐 이런 코리아, 미스 코리아 이런 집안인지 하여튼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얼마나 이뻤으면 여러분, 예, 사라도 얼마나 이뻤으면, 리브가도 얼마나 이뻤으면, 예, 다른 사람한테 내 누이 동생이라고 이렇게 속이기까지 했겠습니까?
그 정도로 아름다운. 그러니까 이 야곱도 인물이 어떻겠습니까? 인물도 좀 곱상하면서 아주 잘생긴 얼굴이었을 거예요. 또 그 집안에 근데 이상하게 이 레아 언니가 있는데 레아는 좀 얼굴이 못한 거예요. 안령이 부족하다. 눈이 나빴는지 뭐 그 자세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얼굴 자체가 이미 좀 이렇게 이쁜 얼굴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희한하게도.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돌연변이다. <laughs> 돌연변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아세요? 레아를 통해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라헬을 통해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레아를 통해 흘러갑니다. 이게 희한한 일이에요, 이게. 여러분 얼굴 따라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그 나중에 보면 결혼할 때 어떻게 속아가지고 제일 먼저 누구하고 결혼합니까? 레아하고 결혼하게 돼요, 나중에 가서. 어쨌든 간에 그 이야기는 뒤에 하고요. 여러분, 어쨌든 이 라헬을 너무너무 사랑하게 됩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인인 거예요. 그래서 삼촌한테 내가 7년 동안 일할 테니까 무보수로 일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럴 테니까 라헬을 나의 아내로 주십시오. 그렇게 계약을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다 좋아. 내가 이왕이면 다른 모르는 사람 생판 남한테 주는 것보다 내 딸을 내가 조카에게 주는 게 더 낫지. 그렇게 해가지고 계약이 성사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야, 여러분, 그런데 보십시오. 7년을 동안 일을 하는데 이 야곱이 하는 일이 목동일이에요, 목동일. 여러분, 이 목동일은 정말 천한 일입니다. 굉장히 노동이 많이 가는 일이에요. 짐승을 다루는 일이거든요. 짐승을 관리하고 지켜야 됩니다. 밤에도 잠도 잘 못 자요. 왜? 밤에 늑대들이 나타나고, 예, 이런 곰이나 사자가 나타나가지고요, 쳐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지켜야 되니까 우리를 잘 관리해야 되잖아요. 돌아가면서 불침번을 서야 되고 제대로 쉴 수가 없는 그런 거예요. 게다가 이 야곱은 또 나이가 어리잖아요. 나이도 어리고 그 라반의 집에 형제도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일꾼도 있을 텐데 다 나이가 많고 이랬을 거예요. 틀림없이. 그러니까 막내니까 허드렛 일을 누가 다 해야 돼요? 틀림없이 저는 안 봐도 비디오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안 봐도 뻔한 거예요. 뻔한 거예요. 틀림없이 힘들고 어려운 허드렛 일을 아마 야곱이 다 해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야곱이 일절 불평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왜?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여러분 위대합니다. 사랑하게 되니까 모든 것을 이겨내는 거예요. 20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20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이야, 우리가 볼 때는 아이고 참 농담도 잘하네.
해보시라니까. <laughs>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 사랑에 빠지면요, 연애에 빠지고 사랑하게 되면 여러분 대가를 치르는데 하나도 아깝지 않은 겁니다. 안 아까운 거예요. 그건 사랑하지 않는데 만일에 레아를 위해서 일해라, 7년 동안 일해라 이랬으면요, 야곱이 괴로워 죽었을 겁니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 못해먹겠네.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 아, 너무너무 괴로워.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사랑하는 라헬 때문에요, 힘든 것을 모르고 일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사이 뭐 했겠습니까? 사이사이 데이트를 해요, 데이트. 예, 사랑하는 사람과 몰래 만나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피곤한 줄도 모르는 거예요. 피곤한 줄도 모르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처음에 그 우리 사모를 만나가지고 <clears throat> 데이트를 하는데, 아니 이제 저녁에 이제 퇴근하고 와서 데이트를 하자 하면은 같이 길을 걷습니다. 길을 걷는데요, 피곤한 줄 모르는 거예요. <laughs> 아니 밤길을 걸어가지고 저 먼 길을 저 영도 대교부터 시작해가 출발해가지고 저기 뭔가 광안리가 있는 곳까지 가는데 세상에 피곤한 줄 모르는 거예요. 그거 한번 걸어보셨어요? 끝까지? <laughs> 아마 아무도 한번 걸어보셨을 거예요. 사랑하면요, 같이 둘이서 이야기하면서 걷는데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피곤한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정말 그렇게 했겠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깨닫는 게 뭐냐면요, 사랑의 힘은 정말로 위대하다. 그래서 부모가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예. 자식을 위해서 빚을 내도 그것을 아깝게 여기지 않아요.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 제3자는 제가 볼 때는 야, 그거 왜 그렇게 하십니까? 이렇게 생각 들지요. 너무 고생하지 마세요 이러지만 사랑하는 그 마음을 누구도 여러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아이들 위해서 어릴 때부터 먹이고 입히고 해가지고 다 키워나고 다 해도 그 대가 받을 생각 안 하잖아요. 예. 그게 사랑의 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과 관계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도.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사랑하게 되면요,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함을 깨닫게 되면요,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데 여러분 정말 아깝지 않은 거예요. 내 귀한 시간을, 나도 바쁜데 그 귀한 시간을 쪼개서 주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이렇게 해도 그걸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네.
정말 희한한 일이죠. 그리고 오히려 힘이 납니다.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아까운 건 고사하고 주를 봉사하는데 피곤해야 되는데 피곤한 줄 모르고 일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을 누가 돈으로 계산합니까? 그걸 갖다가 돈으로 계산해가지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계산하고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신의 가장 귀한 걸 갖다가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갖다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와, 아깝지 않다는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기 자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바치시면서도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고 기꺼이 죽어주시는 거예요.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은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예, 수고하고 돌아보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해놓고 계산하고 앉아있으면 그거는 여러분 사랑한 게 아니죠. 예전에 제가 한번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도시교회에 있을 때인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성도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했습니다. 헌금생활도 열심히 하고 했는데 어느 날 교회에서 봉사하다가 막 괜히 그 교회하고 시험에 들었는지 나 교회 안 나올래 하고 나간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나 다른 교회 갈랍니다. 그러면 하는 이야기가, 목사님, 그동안 내가 헌금했던 거 다 내놓으세요. <laughs> 이러더라는 거예요. 아, 근데 그 얘기 듣고 내가 얼마나 기가 찬지. 이야, 그런 분이 진짜 있습니까? 아, 진짜 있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예요. 그럼 그동안 그분은 뭐 한 겁니까? 그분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한 것도 아니고 교회를 사랑해서 한 것도 아니고 뭘로 한 겁니까? 그 상은 어디서 받을 겁니까? 칭찬은 어디서 받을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너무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 것도 무엇으로 해야 됩니까? 따라합시다. 사랑으로. 그럼 사랑으로 하면요, 다 하나님 그거 보고 계신 거예요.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해서 했구나. 그러면 그것이 우리의 축복이에요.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 됩니다. 상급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걸 내가 만일에 어떤 이익을 따지고 했다면, 물론 할 수도 없겠지만, <laughs> 이익을 따지고 어떻게 봉사할 수 있겠어요? 할 수도 없겠지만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랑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모든 시험도 이깁니다. 살아가다 보면요, 힘들지 않은 일이 어디 있고 시험이 안 들 일이 어디 있습니까? 예. 어떤 사람은 사업하면서도 힘들고 시험 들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다 보면요, 또 성도들 간에 또 항상 좋은 관계만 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서로 섭섭한 생각도 들기도 하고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사랑하니까 그걸 다 이겨내는 거예요. 가족도 똑같습니다. 가족이 왜 가족이겠습니까? 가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니까 때로는 자녀가 아버지한테 섭섭하게 대해도 그 자녀들을 용서하자고 사랑하잖아요. 예. 그 사랑은 내리사랑이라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부모의 사랑은요, 자식을 향한 사랑은, 예, 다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용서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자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부모님을 생각할 때 부모님이 때로는 나한테 왜 이렇게 섭섭하게 대하지? 이럴 수도 있잖아요. 반대로. 그래도 내 부모니까, 내가 사랑하니까 그걸 여러분 이해하고 받아들여주고, 이러면 단점까지도 받아들여주잖아요. 부족한 점까지도 이해해주잖아요. 이게 사랑이라니까요. 그래서 사랑하게 되면 여러분 모든 시험도 이기게 되고, 사랑하지 않으면요 별일 아닌 것도 다 마음에 걸리고요, 마음이 시험이 되고요, 속상하고요, 기분 언짢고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사랑의 콩깍지가 씌어야 된다. 그래, 결혼도 하더라고요. <laughs> 결혼도. 사랑의 콩깍지가 씌어야 결혼도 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우리 다윗이 이번에 사귀고 이제 결혼하려고 하는 애가 있는데, 제가 이 방송에 나왔는데 <laughs> 내가 100% 만족이 안 돼. 안 돼. 근데 다윗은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 그런 스타일. 좀 살이 통통하고 <laughs> 좀 옛날 스타일이에요. 옛날 우리 어른들 보면 이렇게 복스러운 이렇게. 그 인사한다고 얘기해도 좀 웃자고 하는 이야기니까, 인사한다고 이제 우리 그 시골에 데리고 갔는데, 들어갔더니 뒤에 누가 하는 이야기가 그런 얘기 안 하면 좋겠네 이런 얘기 하더라. 혹시 뭐 임신했나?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아, 그 얘기 안 하면 좋겠더만은. <laughs> 그래, 예, 안 들을 줄 믿고 얘기하는. <laughs> 저는 그런데 너무 이뻐요. 우리 부부가 볼 때는. 왜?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애는 거예요. 신앙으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애 어떻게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요즘 이 세상에. 그래서 저는 너무 이뻐. 그 교회에서 여러분 가면 가가지고 얼마나 봉사 열심히 하고, 예? 주방에 가서 봉사하고 섬기고, 그 교회 목사님들이 칭찬하는 거라. 그러면 되지, 그러면 되지. <laughs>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 아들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이야, 그럼 내가 이야, 이쁘다, 이쁘다. 예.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말씀 열심히 배우려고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축복, 복덩어리가 들어온 거지요. 예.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사랑의 콩깍지가 씌었다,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가 사랑의 콩깍지가 씌었어요, 내가 볼 때는. <laughs> 그래가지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애가 상당히 좀 이렇게 고집도 있고 이러는데 그 애한테 꼼짝 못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참 희한하다, 내가 희한하다 생각했어요. 여러분, 사랑하게 되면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때도 좀 사랑의 콩깍지가 좀 씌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리 성도를 사랑할 때도 좀 사랑의 콩깍지가 좀 씌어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서로가 이해하고 또 사랑하고 덮어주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봉황교회가 정말 7년을 며칠까지 이겼던 이 야곱의 그 사랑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 되고 또 섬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